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강아지한테도 먹이고 우리 고양이들 모두 꼭 챙겨 먹이는 보조제, 가장, 가장 중요한 보조제 중 하나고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아주 귀하게 여기는 보조제입니다. 그렇다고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은 꼭 먹여야 되는 보조제, 보조제이자 영양제인데요. 특이점이 온다. 그 레이, 레이, 그러니까 레이몬드 커즈와일 또는 레이 커즈와일이라고 그러는 사람이 얘기한 사 대 영양소 중 하나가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우리 세상의 모든 고양이도 몇 년간 운영해보면서 고양이 강아지들한테 또 사람한테도 가장 중요한 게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특히 고양이 강아지가 중요한 거는 심장, 심장이 중요한, 심장이 가장 중요하니까 심장이 조-, 좋아야지만 콩팥까지도 좋아지고, 특히 강아지가 나이가 이렇게 열두 살, 열세 살 먹으면은 신장도 나빠지고 콩, 심장도 나빠집니다. 동시에 같이 나빠지는데 이, 이 두 가지를 같이 막아주는 게 코엔자임 큐텐이고, 특히 고양이들은 일곱, 여덟 살만 돼도 조금 조금씩 노령화되면서 신장이 나빠집니다. 고양이들은 김, 고양이들, 길냥이들은 구내염이 끝이고 집냥이의 끝은 신장병, 신부전입니다. 이 신부전을 막아주는 게 코엔자임 큐텐이고 어려서부터 먹여줘도 되고 노령묘들, 노령견들 먹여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저희 세상의 모든 고양이 항상 말씀드리는데 우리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사람용이고 사람도 먹고 집사님도 먹고 반려동물도 같이 먹습니다. 가격은 훨씬 저렴하면서 품질은 훨씬 좋은 게 사람용 보조제들이고 고양이, 강아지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코엔자임 큐텐은 무엇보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좋습니다. 뇌에서부터 눈, 나이가 들면 눈이 나빠지는데 고양이, 강아지 역시 일곱, 여덟 살만 돼도 백내장이 오고 눈이 나빠집니다. 특히 열 살, 열두 살 되게 되면은 백태가 끼고 눈도 잘 안 보이는데요. 코엔자임 큐텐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같이 해줍니다. 물론 눈에 좋은 보조제들 여러 가지가 있어서 같이 먹게 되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우리 강아지 뽕끼도 지금 열여덟 살이고 계속해서 저희가 코엔자임 큐텐인데 강아지 같은 경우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더 좋은 활성형 코엔자임 큐텐인 유비퀴놀을 따로 먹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틀 하나씩 먹이다가 요즘은 하루 하나씩 먹이고 있고요. 그 이유는 심장이 좋아야지만, 심장이 뛰어야지만 살기 때문에 최대한 심장을 좋게 해주고 있습니다. 코엔, 코엔자임 큐텐에 대한 그, 아, 중간에 보시면은 enzyme이란 말, coenzyme이란 말이 들어가죠. enzyme이라는 건 조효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냥 지-, 지식으로 알아주시면 좋고요. 코엔자임 큐텐이라고도 그러고 다른 말로는 유비퀴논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유비퀴논이 코엔자임 큐텐이니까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같은 이름에 다른 거고, 자료를 저희가 참고해 봤을 때 세모고에 있는 자료이기도 하지만은 코엔자임큐텐을 사람이 하루 삼백 밀리리터 먹으면은 체내에 코엔자임큐텐 성분이 네 배 정도 늘어나고 또 활성형 코엔자임큐텐이 유비퀴놀을 먹으면은 칠 점 칠 배 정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유비퀴놀, 그러니까 액티브형이 더 좋다는 얘기가 있는데 가끔 뭐 약사들은 비싸니까 그냥 코엔자임큐텐 먹어도 된다고 그러는데 그 역시 그것도 같은 말이긴 하지만 정확하게 구분한다면 유비퀴놀이 훨씬 더 좋습니다. 엔자임 아까 말씀드린 조효소고요. 조효소는 에이티피 에너지 대사 과정에서 에이티피 생성에 필요한 조효소로 작용합니다. 코엔자임큐텐은 에너지를 생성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얘기지만 그 세포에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 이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우리가 미토콘드리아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이, 말씀드리는데 암하고 가장 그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게 미토콘드리아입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정상화되어 있는 것이 정상세포이고 이게 찌그러지고 잘못된 게 암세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미토콘드리아를 정상화시키고 튼튼하게 해주고 또 나빠지지 않게 고쳐주는 게 암을 예방해주고 암을 치료해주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저희 세상의 모든 고양이 반려동물 암 종양치료법에서도 미토콘드리아를 좋게 하는 게 중요하대서 거기에 대한 보조제를 같이 먹이고 있고 역시 코엔자임큐텐도 암 치료제 보조제로 같이 먹이고 있습니다. 코엔자임큐텐 효능 좀 알아보시면은 심장, 간, 신장, 췌장, 또 잇몸에도 좋다고 그러고요. 저희가 췌장이 나쁠 경우에도 코엔자임큐텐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고양이, 강아지 만성 췌장염 많이 또 급성 췌장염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때 코엔자임큐텐도 아주 좋은 역할을 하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미토콘드리아 얘기 나는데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 대사작용에서 에너지를 좋게 해줍니다. 그래서 기운 내주게 하고 노령견들, 노령묘들 힘 없을 때 힘, 힘을 내주게 합니다. 그리고 사람 같은 경우 무력감 있다든지 의욕이 저하될 때도 먹어주면 좋죠. 그리고 역시 면역력을 증가해주는 그런 면역력 부스터고요. 또 관절염, 류마티스에도 좋습니다. 관절염이 좋다는 건 염증을 제거해준다는 얘기니까 체내 염증 제거에도 효과가 있고 비타민 E와 같이 중요한 항산화제입니다. 그리고 코엔자임큐텐은 아주 중요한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역할도 하지만 항산화제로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보조제라서 고양이 강아지들한테 꼭 먹여주셔야 됩니다. 역시 고혈압에 좋고 고혈압에 좋으니까 저혈압 있는 경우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고혈압이 좋다는 거는 심장이 좋다는 얘기고 또 심장이 좋다는 거는 콩팥에도 좋다는 거니까 고양이, 강아지 신장질환, 신부전에도 좋은 겁니다. 췌장에 좋다고 앞서 말씀드렸으니까 역시 당연히 당뇨에 좋겠죠. 혈당 조절에 좋으니까 당뇨가 있는 경우에도 같이 먹으시면 좋고요. 항히스타민 작용이 있으니까 천식이라든지 알레르기 질환, 호흡기 질환이 있을 때도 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항히스타민제로는 천연 항히스타민제로다가는 케르세틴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케르세틴 물질하고 이 코엔자임큐텐 같이 먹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코엔자임큐텐 이렇게 먹으면 좋은 효능 앞서 말씀드렸고 좀 더 정리해보면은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고 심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데 좋고 또 콜레스테롤 유지라든지 그 대사지질 같은 데 좋기 때문에 고지혈증 같은 경우도 좋고 항산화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노화 방지에도 좋을 겁니다. 또 잇몸 건강 지원이라고 했으니까 잇몸이 나쁜 경우라든지 구내염이나 치주염 있는 경우에도 먹어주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고요. 앞서 면역체계 강화 말씀드렸죠. 그래서 암 예방이라든지 고양이 백혈, 고양이 백혈병이라든지 고양이 에이즈 같은 경우 도움이 되고요. 사람 같은 경우는 뭐 다이어트 보조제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뭐 사람에 따라서 필요한 거고 지금 우리는 그런 것보다는 좀 더 에너지를 내주고 좋은 데 쓰는 역할을 위해서 먹을, 먹이려는 거고요. 앞서 우울증 개선 말씀드렸죠. 에너지를 내주기 때문에 그 우울증을 개선해 줍니다. 그리고 편두통이라든지 파킨슨병 같은 데 도움이 되니까 나이 먹은, 나이 많은 노령견이나 노령묘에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얼마나 먹을 거냐면은 사람 같은 경우는 백에서 이백 정도를 먹는데 그거는 그냥 채워주는 양이고 치료용으로 먹을 때는 사백에서 팔백 밀리리터를 먹습니다. 하루에. 사람인 경우요. 고양이 강아지 같으면 저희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평균 삼십 밀리리터 정도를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만일 고양이 강아지가 아프다든지 신장 질환이 있다든지 심장 질환이 있으면은 더 먹이셔야 됩니다. 삼십 밀리리터는 알디의 값, 그러니까 그냥 하루 필요한 권장량이고 우리는 적극적인 양이나 치료 목적으로 먹이실 분들은 좀 더 많이 먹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신부전이 있다든지 에이치씨엠이라든지 심장이 나쁘다든지 그러면 좀 더 더 적극적으로 먹이시는 게 훨씬 좋고, 코엔자임 큐텐은 지용성입니다. 지용성이라는 거는 기름에 녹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오메가쓰리라든지 식사 때 같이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 아까 항산화제라고 말씀드렸고 항산화 네트워크의 일원이고요. 같이 먹으면 좋은 것들 저희가 몇 가지 소개해 드릴 게 있습니다. 대표적인 항산화 중에 하나인 비타민 E, 그리고 또 항산화제인 셀레늄도 같이 먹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활성형 비타민 B 복합제 이것도 같이 조금 소량 먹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역시 셀레늄에는 아연하고 세트죠. 이렇게 같이 먹으시면 도움이 되고 비타민 C도 도움이 됩니다. 코엔자임 큐텐 아까 말씀드렸는데 분홍색으로 되어, 분홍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백오십 밀리리터 캡슐에 들어있는데 이 안에는 이백 밀리리터 들어있습니다. 코엔자임 큐텐이. 그래서 사람들은 요거 한 알이나 두 알 정도 먹으시면 좋고, 치료 목적으로 먹으시는 분들은 하루에 서너 번 먹여서 사백에서 팔백 밀리리터 정도 먹습니다. 고양이나 강아지는 용량을 좀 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캡슐에 이백 밀리리터짜리보다는 좀 용량이 작은 것들 한 캡슐에 오십 밀리리터나 백 밀리리터짜리 먹이면 괜찮습니다. 크기는 똑같은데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거고, 이거는 이백오십 밀리리터 캡슐에 들어있는데 용량은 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 백 밀리리터나 이백 밀리리터나 용량은, 그러니까 코엔자임 큐텐 용량은 두 배 차이가 나지만 캡슐은 딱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게로만 따지시면 안 되고 부산물 등이 있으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대신에 가만히 보면 색, 색상이 아까 거는 더 진한 주황색인데 요건 또 옅은 주황색이라서 색상이 옅은 거 봐갖고는 함량이 약간 떨어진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고양이나 강아지들은 이렇게 백 밀리리터짜리 사갖고 하루에 한 오십 밀리리터씩 먹이시면 되고, 나머지 오십 밀리리터는 집사님이 드셔야 됩니다. 코엔자임 큐텐의 단점은 개봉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금방 산패가 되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드셔야 되고요. 지용성이니까 비타민이라든지 기름에 같이 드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보관은 오픈하셨으면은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냉장 보관할 때는 습기가 안 차게 잘 밀폐하셔야 되, 되고요. 건냉소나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엔자임 큐텐 하나의 단점이 있다고 그런다면은 흡수율이 좀 나쁩니다. 그래서 기름이라든지 좋은 기름, 그러니까 비타민 E라든지 또는 오메가쓰리 같이 먹으시면 좋고요. 흡수에 도움이 되고요. 식사 때 같이 먹는 게 이게 공복보다는 훨씬 더 흡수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게 퀴놀, 메가퀴놀이라고 그래갖고 삼 곱하기 better absorption이라고 되어 있어서 울트라 코큐텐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제품을 저희가 강아지 뽕키한테 먹이다가 최근에는 좀 다른 걸로 바꿔봤는데요. 이게 수용성입니다. 그러니까 더 흡수가 잘 되는 수용성인데 앞서 코엔자임 큐텐이 지용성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거는 수용성이라서 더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가장 흡수가 잘 되면서도 가격은 의외로 아주 쌉니다. 한 캡슐이 백 밀리그램 들어있고 백이십 소프트 캡슐입니다. 코엔자임 큐텐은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 않으니까 사시면 되고요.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에서 백 밀리리터짜리, 한 캡슐이 백 밀리리터짜리인데 한, 한 통에 백오십 밀리리터 들어있, 그러니까 백오십 캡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캡슐만 먹어도 삼 호, 그러니까 다섯 달 정도 먹을 수 있는 분량이고 가격은 이렇게 몇만 원 안, 일, 이만 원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드시면 좋고요. 고양이나 강아지는 한 캡슐에 한 삼십 밀리리터나 오십 밀리리터짜리 매일 먹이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반감기가 있, 괜찮기 때문에 나중에 한 육 개월 정도나 일 년 뒤에는 이틀에 한 번씩만 먹이셔도 체내의 코엔자임 큐텐 그 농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긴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는 강아지, 강아지 뽕끼한테는 이걸 먹이고 있습니다. 요새 내추럴 스펙터스 제품 저희가 좋아하는데요. 뽕끼한테는 저희가 한 통 다 먹이고, 이거는 코엔자임 큐텐이 아니라 코엔자임 큐텐, active coenzyme 큐텐, 그래서 활성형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유비퀴놀이라고 적혀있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엔자임 큐텐은 유비퀴놀, 그리고 활성형은 끝이 놀이 아니, 놀이, 유비퀴논이 아니라 유비퀴놀입니다. 이걸 오픈해 보면은 저희가 지금 하나 또 다 먹었기 때문에 오픈해 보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연질 캡슐로 되어 있습니다. 유비퀴놀은 연질 캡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료에 뿌려줄 수는 없고요. 이게 맛이 이상하기 때문에 고양이 강아지 거의 안 먹습니다. 지금 뽀뽀가 갖고 옆에서 이러고 앉아 있는데 이거 저도 안 먹고요. 공캡슐에다가 연질 캡슐로 된 이유는 지용성이고 흡수 때문에 이렇게 다, 그러니까 유비퀴놀 나온 것들은 전부 다 유비퀴놀 나온 것들은 전부 다 공, 연질 캡슐로 되어 있습니다. 소프트 젤이기 때문에 가위로다가 짜서 입에다 주둥이에다 쭉 짜줘야 됩니다. 강아지는 이, 그 구강 구조상 이렇게 연질 캡슐 먹이기가 편한데 고양이들은 이거 거의 안 먹기 때문에 공캡슐에다 담아서 먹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백 밀리리터짜리 저희는 매일 먹이고 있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백 밀리리터짜리 이틀 하나씩 먹여서, 근데 요즘 굉장히 몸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심장 때문에 저희가 백 밀리리터짜리를 일주일에 다섯 번씩 연속으로 먹이고 한 이틀 정도는 쉬어줍니다. 그리고 이거 먹일 때 앞서 같이 먹이는 게 좋은 게 오메가쓰리 먹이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 오메가쓰리는 케이디파마, 독일의 케이디파마 원료에서 나온 오메가쓰리고 순도 팔십 퍼센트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케이디파마에서 가장 좋은 오메가쓰리니까 의약 등급이라고 선전하는데 제가 볼 때는 가성비로서는 가장 좋은 오메가쓰리입니다. 이 오메가쓰리 역시 연질 캡슐이 기름이기 때문에 연질 캡슐로 나왔었는데 이것도 커서 그냥은 삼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끝에 주둥이 짜서 짜주던지 고양이 강아지가, 고양이 같으면은 사료에 뿌려주시던지, 고양이 중에는 이거 그냥 놔두면 그냥 지가 처먹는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그 뭐야 생선, 생선 기름이니까 주워 먹는 고양이들이 있고요. 또 어떤 고양이들은 이거 냄새 난다고 사람처럼 비린내 난다고 피하는 고양이 있으니까 딱 호불호가 갈리는데, 그런 게, 그런 경우에는 공캡슐, 식물성이나 공캡슐에다가 담아서 캡슐채 먹이시면 됩니다. 이 연질 캡슐을 먹이지 마시고요. 너무 크니까 작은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나 이백 밀리리터짜리 캡슐에다가 바꿔서 담아서 먹이시면 됩니다. 그러나 강아지는 저희는 주둥이에다가 딱 짜주면 됩니다. 이렇게 먹이면은 콩팥하고 하트, 심장은 아주 건강이 왔다고요. 혈액순환에도 좋고 고혈압에도 좋고. 그래서 오메가쓰리랑 코엔자임큐텐 같이 먹어주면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특이점에 온다의 저자 레이, 레이 커즈와일, 레이먼드 커즈와일이 중요하게 여기는 보조제 코엔자임큐텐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직접 강아지한테 먹이는 영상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요거는 내추럴 스펙터스 한 캡슐, 그러니까 소프트 연질 캡슐이 육십 개 들어있는 거고, 세일할 때 삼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 세일할 때 샀고, 저는 이걸 계속 저희 고양, 강아지한테 먹여주고 있습니다. 흡수율 좋고 그런 경우에는 좀 더 좋은 유비퀴놀 액티브형 먹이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가루형 먹이셔도 상관없으나 노령견, 노령묘들 꼭 매일 먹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먹이셔야 되고요. 에이치씨엠이나 심장이 나쁜 경우에도 꼭 먹이셔야 됩니다. 신부전에 제일 추천하는 게 저희는 코엔자임큐텐하고 호손베리니까 꼭 먹여주셔야 됩니다. 뽀뽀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지금 순서가 안 와서 이거 못 얻어먹고 있고요. 나중에 좀 더 나이가 들면 당연히 뽀뽀도 먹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